유병재 닮았다.
좀 닮은 것 같기도 해. <laughs> 형은 항상 잡혀, 공항에서. 어?
저는 요즘 VR 기기 좀 해보고 싶어요.
야동 보려고? 너 약간 얼굴에 풍파를 좀 많이 맞은 얼굴이야. 안녕하세요, 머슐랭입니다. 오랜만에 구독자 한 분 또 초대했습니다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개발 일을 하고 있는 강면구라고 하고요.
면접은 어떻게 보고 있어요?
그때 글 쓸 때는 관심 있는 직무가 있어서 그런 글을 쓰긴 했는데 그건 잘 안 됐고 그 뒤로 사실 면접을 준비하진 않아가지고
좀 머리에 대해서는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어요?
문건이 형 보고 멋있어서 또 괜찮은데 싶어서 기른 김에 좀 더 길러볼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 것 같아요. 짧게 쳐도 될 것 같긴 한데 계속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. 기른 김에 좀 더 길를까 이런 생각이랑 또 날씨도 더워지니까 짧게 쳐버릴까 이런 고민이 좀.
자를까요, 기를까는 내가 선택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. 내가 이 사람을 더 멋있게 만들어주는 거에 내 목적이 있는 거고, 전체적인 방향성은 본인이 좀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?
그냥 길러보고 싶기는 해요.
이거는 또 이제 토닉이나 이런 거 안 바르면 또 이렇게 붕붕붕 뜬단 말이죠. 이 부분은 오늘 좀 정리가 좀 필요할 것 같고, 새치가 있는데 이쪽은 또 까먹어보니까 염색을 좀 하는 것 같아.
맞아요. 새치가 좀 많아요.
새치 많이 나시는 분이 파마나 화학적 시술 통해가지고 염색도 하고 파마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나중에 머리를 다 길러놓고 봤을 때 머리카락이 손상돼가지고 뭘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최대한 이 상태를 건드리지 않고 커트로만 얼마나 많이 바뀔 수 있는지 내가 보여줄게. 특히나 이렇게 좀 숱 많고 곱슬기 강하고 모발 두꺼운 사람들은 구독자분들도 나중에는 느끼시겠지만 이런 머리는 커트만 잘해놔도 진짜 많이 바뀌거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품을 어떤 거를 쓰는가에 따라 가지고 오히려 파마를 하거나 화학적 시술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성비 좋게 다닐 수 있으니까 중점적으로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. 어쨌든 우리 동은 처음 만났잖아요? 나를 보고 이제 첫인상이 어땠는가.
뭐 잘생긴 거는 뭐 입만 아픈 거고 힙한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요.
내 머리에서 느껴지는 건가? <laughs> 내 입장에서도 뭔가 좀 내가 해봐야지 추천을 해줄 수 있는 건데, 또 이거 머리 이렇게 하고 나니까 또 구독자 친구들 중에 몇 명은 안 어울려요, 왜 했어요, 좀 닮은 것 같기도 해.
유병재 닮았다.
<laughs> 나도 이제 머리를 기르다가 다시 얼굴에 머리가 계속 닿고 트러블이 나고, 옛날에는 이제 참을 수 있겠는데 이제 나이 드니까 이제 감당이 안 되더라고. 자르는 김에 요즘 뭐 이지펌이니 뭐니 되게 일본에서 유행하는 스타일이 있다길래 또 우리 같은 사람들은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. 해봤는데 썩 반응이 안 좋더라고. 그 편했던 거는 와이프랑 결혼기념일마다 나는 와이프랑 놀러 가거든. 미국 갔다 왔는데 아무도 일단 한국 사람을 안 본다는 장점이 있고,
저도 연락 주셨을 때 그때 일본 놀러 갔었거든요. 근데 다들 먼저 일본어로 말을 걸긴 진짜 여행 온 기분 나서.
약간 일본 사람 느낌이 있어. 근데 단점은 형은 항상 잡혀, 공항에서. 특히 미주권 나가면은 일단 캐리어부터 까고 시작해. 들어갈 때 뭔가 뭐 들고 오게 생겼나 봐, <laughs> 나쁜 거를. 그래서 요즘 어떤 거 개발하고 있어요?
무인 매장 이런 거 하고 있거든요. 인공지능 써서.
어쨌든 그 업계에 있으니까 지금 AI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한 것 같아?
지금 사실 너무 발전 속도가 빨라서 그 업계에 있다고 해도 따라가기 벅찬 느낌이.
나중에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을까? 코딩 자체를 AI가 사람보다 더 빨리 더 많이 하는 거.
그래서 실제로 AI가 발전되면 제일 먼저 사라질 직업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.
개발자가 순위가 높더라고요.
챗GPT 이런 것도 있잖아. 결국은 AI가 더 정확해지고 더 정교해지기 위해서는 데이터베이스가 많아야 되잖아. GPT를 많이 쓰면 쓸수록 이 새끼가 더 똑똑해지는 거 아니야.
그럴 수 있죠. 네.
그래서 난 쓰기 싫어.
이미 이 유튜브 영상도 쓰이고 있을 것 같은.
어? 아, 근데 진짜 기술의 발전이 놀랍다. 요즘 모든 것들이 다 키오스크 이런 걸로 바뀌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주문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그분들이 느끼기에는 진짜 얼마나 이 어려운 세상이겠어.
저는 요즘 VR 기기 좀 해보고 싶어요.
야동 보려고? 그대의 최종 꿈은 무엇인가?
결국 제 거를 뭔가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지금 생각으로는 artwork 같은 것도 만들어 보고 싶고 게임 같은 것도 만들어 보고 싶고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.
지금 이제 이 일을 하고 있지만은 내 꿈은 몇 년 전부터 조금 조정이 되었는데 이건 형 업계의 얘기야. 옛날에는 내가 잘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벌고 혼자 살아가는 세상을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. 근데 형이 요즘 느끼는 거는 회사에 식구들이 있고 가족들이 있잖아. 진짜 같이 잘 돼야 되는 것 같아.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. 그들이랑 같이 무언가를 해 나가고 잘 돼야만 이 뭔가를 이루어낼 수 있단 말이지. 어떻게 하면은 같이 일하는 식구들이 조금 더 좋은 조건에서 일할 수 있고 더 행복하게 다 같이 좀 많이 벌 수 있을까? 꿈이 뭐냐 물어보면은 같이 일하는 식구들이 정말 다 같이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차 타고 한번 드라이브 가는 게 형 꿈이야. 뿌듯할 것 같기도 하고 행복할 것 같아. 그리고 이 미용업 자체가 되게 고여있는 사업이거든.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할 수 있잖아. 안 좋은 악습도 되게 많아. 그런 것도 많이 없애고 싶어요. 적어도 우리 회사 안에서. 일단 커트는 끝났거든? 근데 형이 지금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끝부분에 여기 모류랑 여기가 곱슬이 좀 더 심해. 다운펌의 기술을 활용해서 조금 숱만 죽이는 작업을 좀 하고 싶거든? 모발이 좀 많이 상해가지고 이거는 CMC라고 하는 영양제라고 생각하면 돼. 이거 좀 발라놓고 시작할게.
그러니까 저 연락 와서 깜짝 놀랐어요 그때. 다른 분들도 고민을 워낙 많이 올리시니까.
그 선정하는 기준이 있어. 정확하게 어떤 사연이 있던가. 예를 들면 너같이 면접을 당장 보러 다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진짜 와 얘는 너무 고통받겠다. 그런 친구들 글 쓰는 거 보면은 그 사람의 진심이 좀 느껴질 때가 있어. 아무래도 그런 친구들을 좀 데려오고 싶지. 고향이 어디야?
저는 그쪽에 계속 살았어요. 노원.
서울 사람이구나. 생긴 게 서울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저기 경상도 느낌이 좀 있어.
어디 사람 같이 생겼는데?
오히려 형이 이제 서울 사람 다 됐지.
서울 사람이라 왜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형이 너무 세련됐나 보다. <laughs> 너 약간 그 바다의 기운이 있어. 바다 사람들이 거친 이유가 바닷바람 많이 맞아서 그렇거든. 너 약간 얼굴에 풍파를 좀 많이 맞은 얼굴이야.
가끔 인증건사 하던데. 전 지금 얼굴이 중학교, 아니 초등학교 6학년?
지랄하지 마. 초등학교 얼굴이 6학년 무슨 벤자민 버튼이야? 샴푸로 물기 최대한 제거하고 나서 너 같은 모발은 숱이 많고 모발도 두껍고 또 곱슬이 있으니까 많이 뜬단 말이야. 점성 있는 제품으로 머리에 무게감을 좀 잡아놓는 게 중요하거든. 토닉 같은 걸 좀 써주는 게 깔끔하게 다닐 수는 있어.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모발을 눌러놓기 위해서 쓰는 거잖아. 모발 위주로 좀 발라주고 일로 누워서 자라는 모류인데 이 형이 모류를 원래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놨단 말이야. 앞부분은 어쩔 수 없이 약간 물리적으로 모자를 쓰거나 이러면 다시 눌릴 수가 있어서 앞쪽은 안 건드렸어. 그것보다 한 달 위에 형이 모류를 다 돌려놨거든. 머리를 말릴 때는 항상 앞으로 다 말려줬다가 70% 정도 마르면은 원래 내가 보내고자 하는 위치로.
이렇게 뒤쪽으로 눌려있던 머리를 다시 앞쪽으로 돌려놓은 작업을 해놓은 거고, 조금 광이 돌지만은 조금 무게감 있는 제품들로 세팅을 해주면 훨씬 나을 거야. 좀 많이 차이가 있을 거야. 두께감도 그렇고 부피감도 그렇고 뒤쪽 라인도 그렇고. 숨을 죽여놔가지고 굳이 막 무게감을 많이 누릴 필요는 없잖아. 그래서 어느 정도 무게감도 가지고 있고 좀 광도 좀 돌고 고정도 살짝 있는 제품이거든. 굳이 모양을 막 잡으면서 바를 필요가 없어. 어차피 다 발라놓고 머리를 잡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릿지를 잡아놓은 다음에 내가 원하는 만큼 조금씩 빼면 돼. 이게 가장 간편하고 편한 방법이거든. 흐름도 안 잡힌 상태에서 뭔가를 만들려고 하면은 더 힘들어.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가 돼요. 조금 더 확실히 좀 단정한 느낌이 들지? 이 정도면은 면접 보거나 하더라도 확실히 좀 깨끗한 인상 줄 수 있는 그 정도 되는 것 같아. 마음에 드나요?
너무 마음에 듭니다.
뒤통수가 이쁘게 나오게끔 잡아놓고, 한쪽 머리는 좀 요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요즘 트렌드에 맞는 것 같거든? 목을 조금 자연스럽게 타는 느낌으로 옆머리는 자연스럽게 귀를 탈 수 있는 정도의 기장.
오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를 성공한 덕후로 만들어줘서 문건이 형 만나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
친구 와줘서 너무나도 고맙고 다음에 또 카페 컨텐츠를 통해서 새로운 친구들 한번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우리는 다음에 또 보자! 안녕!